신원식 국방부 장관은 여름철 예상되는 각종 재난 상황에 대한 우리 군의 대비태세를 점검하기 위해 2024년 하계 대비 전군 재난안전 주요 지휘관 회의를 주관했습니다. 신 장관은 재해 재난 등 기상이변과의 싸움에서도 반드시 승리할 수 있도록 철저한 대비를 당부했습니다. 김철환 기자입니다.
신원식 국방부 장관은 회의에서 기상이변으로 인해 인류의 상상 범위를 뛰어넘는 재해가 발생할 수 있다고 경고하고 장병 안전을 지키기 위한 선제적 조치를 거듭 강조했습니다.
가장 핵심은 제일 먼저가 장병의 안전입니다. 장병의 안전이 제일의 가치고, 대민 지원에 관련돼서는 이미 매뉴얼도 나와 있고, 이러한 것들이 실제로 현장에서 그대로 점검되고 확인될 수 있도록 각별히 관심을 가지고, 대민 지원도 장병 안전이 100% 보장되는 가운데 우리의 전투 임무 수행에 지장이 없는 범위에서 이렇게 시행해 주기 바랍니다.
신 장관은 집중호우 대비 취약지역 점검과 폭염 대비 온열손상 방지 대책 마련 등 장병들이 겪을 수 있는 다양한 위험을 사전에 방지할 수 있도록 지휘 관심을 당부했습니다. 대민 지원 시에도 장병 안전을 최우선으로 현장 지휘관이 위험 요인을 직접 식별하고 안전대책을 사전에 마련할 것을 지시했습니다. 이갑수 국방부 군수관리관은 여름철 재난안전대비 목표를 인명피해 제로 및 재산피해 최소화로 설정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를 위해 기상특보 발령 시 선제적으로 재난단계를 격상 발령하고 전투준비태세 강화 차원에서 재난안전 대비에 부대 역량을 집중하기로 했습니다. 또 국군의 사명인 국민의 생명과 재산보호를 위해 재난신속 대응부대와 탐색구조부대 등 제대별 출동 준비태세를 재점검한다는 계획입니다. 특히 대민 지원은 장병 안전이 100% 보장된 가운데 현장 지휘관 책임하에 적극적으로 추진한다는 방침입니다. 그러면서 대민 지원 과정에서는 지난 1월 시행된 국방 재난 분야 대민 지원 안전 매뉴얼을 참고할 것을 강조했습니다. 신 장관은 회의를 마무리하면서 기상과의 싸움에서도 반드시 승리하자며 우리 군 주요 지휘관들이 철저한 사전 대비를 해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보다 훨씬 더
KFN 뉴스 김철환입니다.